10분? 그 다음에 아, 이거 어디다 쓰지? <laughs> 기분 좋은 상태는 10분인데 이제 그걸 어디에 활용할까? 1,000만 원 어떨 것 같으세요? 네, 다르겠죠. 당연히 회사 차원의 목표, 그 다음에 key result는 조금 더 broad하고 상위의 개념이겠고, 여러분들의 objective랑 key result는 내가 할 수 있는 나와 연관된 업무와 관련된 것들이겠죠. 그렇게 컨셉을 좀 분리를 해서 하시면, 아, 이거는 회사에서 하는 거지 굳이 내가 할 수 있을까? 그거보다는 대표님의 회사에서의 OKR인 이런데 이렇게 연결고리를 타고 오다 보니까 내가 만들 수 있는 objective는 이거고, 아, 내가 얻어낼 수 있는 key result는 이거구나. 제일 좋은 건 뭐예요? 퍼즐이 딱 완성이 되는 거죠. 이렇게 연결고리가 또 스타일대로 맞게 다 연결돼서 약간 도미노처럼 제가 작은 일을 하지만 이 팀에도 효과가 있고 이 팀하고 이 팀이 연결됐기 때문에 우리 비즈니스 결과에 이렇게 연결돼서 대표님이 이렇게 웃는다. 이게 연결이 되면 이제 제일 좋은 이제 OKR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혹시 잘 이해가 되셨나요? 조금 더, 네, 너무 완벽한 설명이라. 그러니까 말씀드리지만 사실 이거 어려운 책 아니거든요. 근데 시간이 정 없으시면 맨 뒤에, 그러니까 절반을 나눠서 뒷부분에 한 회사 케이스를 골라서 읽어보시고 거꾸로 처음부터 이렇게 읽어보시면 아, 이게 이 배경이구나라는 게 조금, 그러니까 드린 말씀.